요한계시록 십삼 장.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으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으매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아멘.
요한계시록 십삼 장은 십이 장과 연결되어 있는 내용으로 시작이 되어지는데요. 십이 장의 마지막 내용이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고 이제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의 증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과 싸우기 위하여 바다 위에 있는 그 모래 위에 서 있었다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그것에 이어서 일 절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사탄은 여자의 남은 후손들과 전쟁을 벌이려고 짐승을 등장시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의 사탄은 자신이 직접적으로 그 전쟁에 개입한다기보다는 짐승을 세워서 그 여자의 후손들과, 즉 교회 성도들 남은 자들과 싸우기 위해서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여기서의 사탄, 그러니까 짐승의 그 대표는 적 그리스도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요한일서 이 장 십팔 절에는 그 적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러니까 초대교회, 이 요한일서가 쓰여졌던 당시에도 적 그리스도가 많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보았을 때 그때부터 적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님을 대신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였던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것은 초대교회뿐만이 아니라 교회 역사 속에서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이 등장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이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짐승과 같이 사탄이 자신을 대신하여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미혹하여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교회, 교회 역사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박해가 있는 것, 믿는 자들을 멀리하게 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짐승이 하는 역할이고 또 적 그리스도가 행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야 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삶을 통해서 그것과 멀어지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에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에서 멀어지는 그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쉽지 않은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 적 그리스도는 자신을 드러낼 때 마치 예수님과 같이, 마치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선지자들과 같은 그 능력을 행하기 때문입니다. 그의 모습도 그 모습, 그가 행하는 그 능력 속에서 우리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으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그 짐승이 마치 예수님이 행하셨던 것과 같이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낫고 죽을 것만 같았던 그 육체가 다시 회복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치 예수님과 같은 권능으로, 마치 예수님과 같은 그러한 일을 행함으로 그 짐승이 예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자 그 능력을 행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말씀에 마지막 때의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주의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마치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회복하시고 치료하시고 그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던 것처럼 이 적 그리스도도 동일하게, 이 짐승도 동일하게 그러한 일을 행하며 자신이 마치 예수님인 것처럼, 마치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자인 것처럼 그렇게 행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교회를 넘어뜨렸던 그 사람들, 미혹하였던 사람들, 하나님에 대해서 멀리하였던 사람들을 대적하고 오히려 그 가르침에 대해서 멀리하라라고 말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 모든 일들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그 시대에도 있었고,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다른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말하며 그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우리를 유혹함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그렇게 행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제는 자신의 수하로 자신을 믿는 것으로 변하게 해서 하나님의 교회인 성도들을 무너뜨리게 하기 위한 그 마음과 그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그러한 권능과 권력과 그 일을 행하는 자들을 바로 적 그리스도라고 보았고, 특별히 그 시대에 자신을 신격화하며 자신을 우상화하려고 하였던 로마 황제들을 그 적그리스도로 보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신을 숭배하지 않고 자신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그 하나님을 믿는 길에서 멀리하려고 하였던 그 황제들의 모습이 교회 역사 속에 잘 등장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성도들은 그러한 모습 속에서 계속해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들과 싸우고 그들을 멀리하며 도망하며 피하며 믿음을 지켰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부터 칠 절의 말씀과 같이 그들에게도 계속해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권능과 그 능력이 계속해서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중요한 것은 이러한 권세를 받은 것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은 아니고 그 때가, 때와 시가 정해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 절 말씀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았다라고 되어져 있고 그 마흔두 달 동안 일할 때에 그 권세들을 통해서 성도들과 싸워 이기고 많은 족속과 백성과 방언을 다스릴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놀랍도록 짐승이 권세를 받기도 하고 예수님과 같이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지만 그것이 계속해서 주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한낮 한때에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마흔두 달 동안, 그러니까 유혹하고 그 사-, 자신이 하나님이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그 음성에 따르지 않고 계속해서 인내하며 믿음을 지킬 때에 우리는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죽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말세가 더욱더 다가올수록 누군가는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며 그 하나님을 믿는 길에서 멀어지게 하지만 또 그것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돌이킬 수 있는 그 자리에 나아가지만 그러나 계속해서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삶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임을 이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짐승에 대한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권면하며 나아갑니다. 첫째 짐승이 적 그리스도로서 예수님과 같은 모습을 행하며 그 일을 행하였다라고 되어져 있으면 동일하게 그 일을 행하는 짐승이 또 나오는 것을 우리는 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됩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첫째 짐승은 뿔이 열 개고 머리가 일곱 개였는데 둘째 짐승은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어린 양. 그러니까 마치 이 둘째 짐승도 예수님과 같은 모습을 행하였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 짐승이 로마 황제처럼 그 권력을 갖고 교회를 핍박하고 이야기를 하였다면 이 둘째 짐승은 어떠한 권력자인 로마 황제라기보다는 거짓 선지자, 그러니까 예수 광명한 천사를 가장한 사탄과 같이 계속해서 미혹하며 그 사람들, 성도들을 유혹하고 있는 사람들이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성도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떠한 권력을 통해서 어떠한 능력을 통해서도 이야기하지만 마치 예수님과 같은 모습을 하며 그 유혹하는 그 말을 통해서 그 일을 행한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그 삶에서 그 유혹에서 이겨낼 수 있을까요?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처럼 어떻게 성노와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이미도 그들에게 주어졌던 말씀을 통해서 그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삶을 통해서 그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교회사에서도 동일하게 로마 황제의 핍박 속에서 그리고 그 세상의 많은 유혹 속에서 그들이 지켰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주셨던 말씀, 그 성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하나 그 성경을 정리하며 내세웠던 것이 바로 교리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근거로 해서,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 모든 유혹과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함을 통해서 미혹하는 그 모든 세력에서 벗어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의 말씀을 보며 주님과 동행하며 그 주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그 은혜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우리가 더욱더 구별하며 더욱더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자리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예배의 자리고 말씀의 자리고 기도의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분별함을 통해 하나님의 인내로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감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승리케 하여 주시는 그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리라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는 시대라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러한 시대가 다가올수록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분별할 수 있는 지혜, 즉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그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뿐입니다. 사람들은 거짓된 것을 바라보며 그것이 진리인 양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것에서 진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에게 주신 진리는 말씀임을 깨닫고 그 말씀을 통해서 참된 진리를 바라보며 계속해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 은혜의 길을 걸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계속해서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에 서 계시며 다른 유혹과 어떠한 미혹이 우리 안에 찾아온다 하여도 그것에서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이 굳건하게 되는 것처럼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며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삶에서 인내를 통해 믿음을 통해 승리하며 나아가는, 분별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초대교회 때에도 마지막 때가 다가오는 이 때에도 많은 유혹과 많은 미혹이 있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시대를 살아갈 때에 진리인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모든 어떠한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어떠한 것이 은혜의 길인지, 진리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길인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많은 유혹이 있다 하여도 예수님처럼 또 예수님과 같은 능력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여도 그것이 사탄과 같은 길이라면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나아가는 그 믿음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에 더욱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며 소망하며 그 믿음에 지켰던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